네, 지금 아우디 에이팔 어, 작업 스타트 했습니다. 이게 한번 누군가 뜯은 거는 무조건 잘 안 빠지네요. 그죠? 이게 그 전에 wrapping을 해서 그런 건지 이게 누가 이렇게 빡빡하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엄청 안 빠졌네요. 어, 시계 탈거했죠? 이제 나머지 부분도 탈거할 겁니다. 국산 십이 점 삼 인치 아우디 에이팔 D four 작업해 볼게요. 아우디 에이팔 D four 모델이죠. 이런 식으로 탈거할 게 좀 많아요. 여기까지 다 탈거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오디오도 탈거해 볼게요. 오디오 탈거했죠? 이제 요 공조를 탈거해야 캔을 딸 수 있어요. 공조 탈거해 볼게요. 공조도 이렇게 탈거합니다. 이래야 필요한 배선 작업을 할 수 있어요. 여기 있네요. 빨간색 커넥터. 이 배선 때문에 공조를 탈거해야 됩니다. 아우디 에이팔 D four. 아우디 에이팔 D four 모델 지금 일단 화면 띄웠죠? 어, 똑같이 순정화면 띄워져 있죠. 여기서 열한 시 방향 버튼 누르면 네 가지 모드, 이게 일 번이죠? 이 번, 또 쭉 길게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누르고 있는 거예요. 삼 번, 사 번 남았습니다. 삼 번 또 길게 누르고 있어요. 살짝 띄웠다가 다시 누르는 거죠. 칠 초간. 사 번 다시 누르면 풀화면입니다. 어플 두 가지 사용하는 방법은 간단하죠. 박스 두 개 있는 아이콘 누르시고 왼쪽에 둘 아이콘을 드래그, 회색 창이 반으로 차면 손 놓습니다. 다시 이렇게 사용을 원하는 어플을 누르면 오 대 오, 칠 대 삼, 오 대 오, 칠 대 삼. 네, 주행 테스트 하려고, 어, 지금 나왔습니다. 네, 비보로 조심히 가야겠죠?
경로를 벗어나 재탐색합니다.
네, 잘 따라오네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우회전입니다.
아우디 에이팔 D four 국산 십이 점 삼 인치 레트로핏 튜닝 마무리했습니다. 시간이 꽤 걸려요. 어, 일이 좀 많은 차라 어려운 건 아닌데 일이 좀 많아요. 그래서 꼼꼼하게 작업 마무리 했고요. 지금 필요한 어플들 다 깔고 있죠. 넷플릭스, 티빙, 웨이브, 멜론, 지니뮤직 다 깔고 있어요.
에이팔 차량 중에서 혹시나 이렇게 후진 넣었는데 여기 지금 around view 보이죠? 여기 보시면 그래픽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면 요, 요, 요 버튼이네요. 그죠? 이렇게 누르면 요렇게 around view 화면이 없어지죠? 다시 해당하는 버튼을 누르면 지금 카메라인데 카메라를 누르면 이렇게 카메라가 보입니다. 간혹 요거 버튼 눌러주셔서 안 되시는 경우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파킹 가면 칠 초 정도 전방 카메라 유지되도록 세팅해 놨어요. 국산 십이 점 삼 인치. 아, 근데 이 차는 이게 그냥 순정 같아요. 그죠? 제가 잘 단 건 아닙니다. 그냥 이 차하고 잘 어울려요. 그냥 순정 같아요. 지금 필요한 어플들을 다운받고 있습니다. 뭐 밝기 조절 어플, 그 다음에 티맵, 에이피케이 퓨어는 구글 플레이스토어 업그레이드 안 될 때 우회해서 깔 수 있는 광고 보면서 우회 업그레이드 가능한 에이피케이 퓨어, 유튜브 뮤직, 유튜브, 카카오내비, 넷플릭스, 에스디카드 방식의 아이나비 쓰리디. 이건 데이터 없이 쓸 수 있겠죠. 지피에스는 안정적인 수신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순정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필요한 여러가지 웨이브, 티빙 여기 다 깔아놨어요. 이제 필요하신 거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미디어 눌러보니까 순정 소스 억스에 연결됩니다. 외부 오디오 억스와 차량 스피커 연결되고요. 다시 내비 버튼 이렇게 삼 초간 누르면 오늘 작업한 엠투씨 이백 아이 플러스 메인 화면으로 바뀌어요. 이 상태에서 요 스피커 아이콘 보이죠? 이거를 키면 안에 있는 내장 스피커가 온되고 이거를 끄면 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순정 라디오나 블루투스 오디오 순정을 사용할 때는 저걸 깨우고 억스로 맞춰서 차량 스피커로 들을 때는 끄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전체 작업이 다 마무리 됐어요. 깔끔하죠? 많이 달다 보니까 이게 이 위치가 딱인 것 같아요. 더는 올리면 이거 보시면 거의 움직임도 없죠. 어. 짱짱하게 걸어놨습니다. 지금까지 아우디 에이팔 D4 커스텀 국산 십이 점 삼 인치 시공 전문, 여기는 은평구 프레이스 캡틴 홍.